안녕하세요. 한국지역고용연구소의 노대우 수석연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10월이 됐습니다. 10월 단풍의 계절이지요. 출근길에 보니까 단풍이 아주 알록달록 이쁘게 졌더라고요. 하반기의 업무도 이렇게 좀 아름답게 마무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본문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0월의 일자리 사업 모델 아이디어를 좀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. 소멸성 기본소득 프로젝트. 기본소득은 그래도 한 번쯤 들어봤는데 소멸성이 무슨 뜻일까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자세한 내용은 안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그 신규 일자리 키워드는 바로 이 기본소득입니다. 기본소득의 사전적 정의를 보면요, 정부가 모든 개인에게 조건 없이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소득을 의미합니다. 아시겠지만 이제 지난 선거 때 이제 모 후보님께서 이 기본소득을 공약으로 내놨다 보니까 뭐 그런 이슈들도 있고 또 한간에 좀 많이 좀 논란이 됐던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가장 큰 논란이 됐던 부분은 역시나 이 투입 예산과 관련된 이슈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전 후보님 같은 경우는 이 100만 원 기본소득 증세 없이 가능해 라고 하면서 이 어떤 MBC 100분 토론에서 뜨거운 논쟁이 있었던 부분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재원 마련의 어떤 그 벽이 참 높다라고 하는 다양한 그런 뉴스 기사들도 나오기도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 기본소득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이 기본소득이 갖고 있고 또 기본소득이 실현하고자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어떤 예산의 문제라고 한다면 이거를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좀 고민해 봤어요. 그래서 기본소득에 대한 내용은 조금 내려놓고 그것보다 만약에 이것을 꼭 추진해야 한다라고 결정을 했다면 어떻게 하면 이 예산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모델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 전 국민한테 동일한 금액을 지급하려면 동시다발적으로 나가야 되는 예산의 부담이 매우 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일단 월 방식으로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일 단위로 지급해서 일단 지급 나가는 어떤 금액의 비중을 좀 줄여보자라는 첫 번째 좀 전략을 조금 녹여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나간 돈 중에 이 금액을 쓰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뭐 해외에 거주하셨거나 장기 출장을 가셨거나 아니면은 나는 솔직히 충분한 소득이 있어서 기본소득을 사용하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기본소득을 하루에 오전 또는 오후 아니면 오전 오후 이렇게 지급하는 방식을 나눠서 분할 지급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지급된 기본소득은 현금 인출이 불가하게 하고 그리고 사치성 물품 이런 부분들은 좀 배제를 하고 뭐 술, 향락, 그다음에 뭐 도박, 뭐 관련된 그 외에도 등등의 제품들이 막 품목들이 있겠죠.
이런 부분들은 배제하되 생활형 품목, 그러니까 좀 생계와 관련된 품목을 구매할 수 있도록 좀 제한을 하는 거죠. 자, 네 번째는 그리고 여기에 품목을 담을 때 정부에서 전년도에 조금 이렇게 수급을 했던, 그 다음에 보조금을 받으면서 창고에 보관했던 품목들이 좀 있습니다. 물론 대표적인 예가 쌀도 있겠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은 전방적으로 배치를 해서 어떤 그런 재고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기존에 쌓아왔던 보관하고 있던 물품들도 함께 나누면서 다 같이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배치하는 걸 네 번째 전략으로 생각해 봤고, 다섯 번째는 우리가 이 기본소득으로 쓸 수 있는 서비스를 처음부터 확 열면 좋겠지만 과거 이제 긴급재난지원금을 뿌렸을 때도 많은 부분 또 전자제품으로 뭐 빠지는 예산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생계와 관련 없는 부분으로 예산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, 그래서 이러한 어떤 영역, 그 다음에 어떤 허용되는 범위를 좀 단계적으로 조금 확대를 해보자. 그리고 살 수 있는 그런 판매처도 뭐 대기업은 포함하고 중소기업은 포함 안 하고 때문에 많은 논란이 좀 있었는데, 이러한 판매처도 조금은 그런 지정된 플랫폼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점차적으로 확대하면 좀 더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이 네 가지의 조금 기능을 탑재하면 더 좋겠다라고 이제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, 첫 번째는 시범 운영이에요. 이 기본소득은 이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지만 그래도 이것이 과연 충분한 효과를 내고 있는지, 효과가 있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기 위한 부분에서 시범 운영을 특정 지역을 아무래도 가능하면은 지역 소멸, 지방 소멸 위기 지역을 중심으로 한다면 더 좋을 수 있겠죠. 자, 두 번째는 이제 품목입니다. 처음부터 그냥 다 품목을 개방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지역마다 이 시범 지역들마다 좀 열어주는 품목을 좀 달리 해보면서 그 효과를 좀 봐보는 거죠. 세 번째는 예산의 확대 운영입니다. 이 예산을 점차적으로 그 다음에 지역마다 좀 다른 예산을 배정해 보면서 거기서 오는 만족감이라든가 효용도를 좀 측정해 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거고요. 네 번째는 기본소득이 예를 들어서 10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적정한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 10 플러스 알파로 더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뭐 그 정도면 충분하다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이 어떤 예를 들어서 그 어떤 특정한 금액에 플러스 좀 더 이런 이런 미션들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더 얹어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청년들 중에 장기 미취업자, 그 다음에 취업에 대한 의욕을 잃은 그런 그 실업자분들이 노동시장으로 진입하는 데 있어서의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구직수당이라든가 활동지원금 같은 경우를 여기에 미션으로 탑재를 해서 기본소득에 플러스 알파로 줄 수 있다 그러면 좀 더 어떤 그런 긍정적인 효과와 시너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생각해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. 뭐죠?
시간 내 이것들을 사용해야지 적정한 어떤 정해진 기간, 제가 생각했던 시간은 이제 이틀 정도로 생각했어요. 그래서 하루나 이틀 내에 쓰지 않을 경우에는 이 포인트나 아니면은 이 바우처가 사라지는, 그래서 소멸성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개념을 탑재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추진된다라고 하면 기본소득 그렇게 멀기만 한 개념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로, 물론 지금 당장에 실현하기에는 좀 규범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지만 그래도 단계적으로 접근해 가는 그런 프로세스로서 10월에 일자리 사업 모델로 아이디어로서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다 그러면 기본권도 보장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정부의 수급품 관리도 할 수 있고 참여하시는 분들의 역량 개발이나 어떤 실업자들의 재사회화도 요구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. 자, 오늘 일자리 사업 모델 아이디어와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, 좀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신다 그러면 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에 더욱더 풍성하게 일자리들이 생겨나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